안녕하세요. 안양 과천 의왕군포 지식산업센터를 전문으로 다루는 에이스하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장 많이 듣는 질문 하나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지식산업센터 투자자는 줄었는데 왜 매매는 계속 이루어질까? 이 질문에 답하려면 지금 시장을 단순한 침체가 아니라 구조 변화의 시기로 봐야 합니다. 먼저 지금 지식산업센터 시장의 큰 흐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공급은 늘었고 금리는 높아졌고 수익률 중심의 투자는 확실히 매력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대부분 관망하거나 아주 선별적으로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시장 안 좋다라고 느끼기 쉽죠. 하지만 실제 현장은 조금 다릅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는 투자자가 아니라 실사용자입니다. 기업은 여전히 운영을 해야 하고 이전을 해야 하고 확장을 하거나 비용을 안정화해야 합니다. 이 수요는 금리와 상관없이 계속 존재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 수요는 줄었지만 실사용자 수요는 유지되고 있다. 그리고 임대 수요는 면적대와 구조에 따라 생각보다 안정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투자자와 실사용자는 좋은 물건을 보는 기준 자체가 다릅니다. 같은 호실이라도 누가 보느냐에 따라 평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투자자 기준입니다. 투자자는 환금성, 현금흐름 안정성, 임대수요, 관리비와 운영비, 그리고 나중에 팔 수 있는지까지 봅니다. 이 모든 조건이 맞아야 투자할 만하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투자자 기준으로 보면 아쉬운 물건이 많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반면 실사용자 기준은 전혀 다릅니다. 실사용자는 월 고정비가 안정적인지, 장기적으로 쓰기 괜찮은지, 업종과 동선이 맞는지, 이전 비용을 줄일 수 있는지, 업무 효율이 좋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들에게는 월세와 비슷한 부담으로 내 공간을 쓸 수 있느냐가 핵심 판단 기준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투자자 기준으로는 조심스럽지만 실사용자 기준으로는 선택지가 분명히 존재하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지식산업센터를 보유한 분들은 지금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요? 요즘 가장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지금 시장의 특징은 분명합니다. 투자자에게는 팔기 어려워졌지만 실사용자에게는 오히려 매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이런 조건을 가진 물건은 실사용자에게 바로 반응이 옵니다. 역과 가까운 입지, 업무 동선이 좋은 층과 위치, 발코니나 룸처럼 공간 활용도가 높은 구조, 입주 시점이 명확한 호실, 이런 물건은 지금도 거래가 됩니다. 지금은 투자자에게 팔 생각보다 실사용자에게 맞춰서 설명하는 전략이 훨씬 중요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접근이 조금 달라져야 합니다. 지금은 가격 차익을 기대할 시기가 아니라 현금 흐름과 환금성을 관리하는 시기입니다. 공실을 최소화하고 시장에 맞는 임대료를 설정하고 기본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 이게 지금 투자자가 해야 할 가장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새로 매수를 고민하는 분들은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요? 실사용 목적이라면 여전히 매수 메리트는 있습니다. 임대와 비교했을 때 월 부담이 비슷한지, 장기 사용이 가능한 구조인지, 업종과 잘 맞는지, 실사용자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월 고정비와 업무 안정성을 중심으로 보시면 됩니다. 반면 투자 목적이라면 기준이 훨씬 까다로워야 합니다. 실사용자에게 매력적인 구조인지, 임대 수요가 꾸준한 조건인지, 공실률이 낮은 단지인지, 나중에 팔 수 있는지, 지금 시장에서의 투자는 입지, 구조, 공실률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지식산업센터 시장은 투자자가 사라진 시장이 아니라 주도권이 바뀐 시장입니다. 투자자에게는 선택적인 시장이고 실사용자에게는 오히려 전략적으로 유리한 시장입니다. 지식산업센터는 단순히 수익률 숫자로만 볼 자산이 아니라 누가 어떤 목적으로 쓰느냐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는 자산입니다. 이런 재편기에는 정답을 찾으려 하기보다 자기 기준을 정확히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 에이스하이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안양 과천 의왕군포 지식산업센터를 중심으로 기업 이전과 매매, 임대를 기준 중심으로 분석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보유, 매도, 매수 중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시든 편하게 상담 주시면 현실적인 판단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스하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